오늘의 세계 명작의 산책은 러시아의 문호 안톤 체호프의 희곡 벚꽃 동산입니다. 아이들의 방이라고 불리는 방에서 두나샤와 로파힌이 5년 만에 파리에서 돌아오는 지주 라네프스카야 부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동이 틀 무렵으로 5월이라 아직 공기는 차가우나 벚꽃 동산에는 벚꽃이 만발해 있었는데 멀리서 기차가 닿는 소리가 들립니다. 얼마 후 집에 마차가 두 대 도착하고 라네프스카야와 딸 아냐 그리고 이들을 마중 나갔던 부인의 친오빠인 가예프가 들어왔습니다. 이어서 부인의 양녀로 이 집의 가정을 맡고 있는 빌랴 그리고 이 집에서 70년 동안이나 일하고 있는 머슴 필즈 등이 들어옵니다.
내 아이들의 방, 귀엽고 예쁜 아이들의 방. 나는 조그마할 때 이 방에서 잤지. 지금도 꼭 난 어린아이 같아.
라네프스카야는 주위 사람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귀족도 아닌 어느 변호사와 결혼하였으나 남편은 빚을 지는 것 외에는 아무런 재간도 없는 주정뱅이였습니다. 남편이 죽자 부인은 다른 남자를 사랑하게 되어 마침내 그 사람과 함께하게 되었는데 천벌처럼 그녀가 사랑하던 갓난아이가 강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부인은 이 강물을 보고 싶지 않아 외국으로 멀리 떠났고 그녀의 애인도 뒤를 따랐습니다. 그러나 애인이 병을 앓게 되었고 부인은 멜트나의 부근에 별장을 장만하여 그를 간호하면서 살았는데 빚에 쪼들려 별장을 팔아 파리로 갔습니다. 하지만 애인은 딴 여자와 눈이 맞아 그녀를 버렸고 부인은 자살하려고 했지만 고향과 딸 아냐가 그리워 이렇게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고향은 황폐하여 옛날처럼 목가적 생활은 찾을 수 없었는데 유서 깊은 벚꽃 동산은 저당 잡혀 있었으며 여름에 경매를 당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부인과 그의 오빠인 가예프는 이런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어린아이나 다름없어 어떻게 할 바를 몰랐는데 무슨 수가 생겨서 파산해서 구원을 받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로파힌은 이 부근의 상인으로 상당한 재산을 모은 사람이었는데 라네프스카야 부인 영지에서 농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릴 때 자주 그의 아버지와 함께 이 저택에 찾아와서 부인에게 귀여움받던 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부인께서는 외국에서 5년 동안이나 살다 오셨는데 어떻게 변했을까? 아버지한테 뺨을 맞아 코피를 흘릴 때 부인이 아이들의 방에 달려가 얼굴을 닦아주고 울지 말아요. 작은 농부님, 장가 갈 때까진 나을 테니까 하고 말했지. 작은 농부, 사실 우리 아버지는 농부였어. 돈이야 갖고 있지만 생각해보면 농사꾼은 농사꾼이야. 책을 읽어보았지만 무슨 소린지 알 수 없어 잠이 들어버렸지.
로파힌은 파산을 앞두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부인과 가예프에게 그들의 경제 상태를 설명하고 대책을 일러줍니다.
아시다시피 벚꽃 동산은 저당 잡혀 8월 22일이 경매날이지요. 그러나 빠져나갈 길은 있습니다. 대개 영지는 도시에서 25리밖에 안 떨어졌고 변두리에는 철도가 지나고 있지요. 만약 이 벚꽃 동산과 강가의 토지를 별장용으로 쪼개서 임대를 주면 임대료가 문제없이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낡아 빠진 이 집이나 캐캐 묵은 벚꽃 숲은 헐고 베어내야 합니다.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재산을 모은 로파힌의 계산으로는 벚꽃 동산에서 2년에 한 번밖에 안 열리는 벚꽃 열매는 사갈 사람도 없고 돈벌이도 안 되는 무용지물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부인과 가예프에게 로파힌의 제안은 바보 같은 소리로 들렸는데 벚꽃 동산은 도내에서 으뜸가는 자랑거리였습니다. 백과사전에 이름이 실려있는 이 벚꽃 동산을 없애다니 어림도 없는 소리였는데 그들은 벚꽃 동산 없는 자기들의 생활을 생각할 수도 없었습니다. 로파힌은 그 후로도 여러 번 설득을 했지만 집을 헐어 별장지로 내주고 벚꽃나무를 자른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 믿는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라네프스카야는 돈이 없어 로파힌에게 용돈을 빌려 쓰는 형편인데도 거지에게 금화를 던져주었고 가난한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버릇을 어떠지 못했습니다. 또한 가예프는 얼음사탕을 빠는 것과 당구치는 것을 제외하면 아무런 능력도 없고 쓸데없는 농담만 하는 호인에 불과했고 파리에서 제법 멋쟁이가 된 머슴 아샤는 두나샤와 희롱하고 있습니다. 집안 살림을 도맡고 있는 바랴는 항상 허리춤에 쇠뭉치를 차고 말없이 싸다니며 집안을 보살피고 있었고 가정교사로 와 있는 프랑스 여자는 재미있는 복화술로 사람들을 웃겼습니다. 이렇게 무기력하고 침체된 공기 속에서도 명랑하고 활발한 소녀 아냐는 예전에 부인이 잃은 어린아이의 가정교사로 왔다가 이 집에 기식하고 있는 만년 대학생 트로피모프와 사랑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과거를 깨끗이 버리고 빛나는 미래를 향하여 나아갈 씩씩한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로파힌의 계속된 제안에는 귀 기울이지 않고 라네프스카야와 가예프는 여전히 무슨 좋은 수가 생겨서 빠져나갈 구멍이 있으려니 믿고 있습니다. 늙은 백모가 죽으면 유산이라도 받을지 모른다는 등 꿈같은 일만 바라고 있었는데 그들은 그렇게 무의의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경매의 날은 왔고 그날 집에서는 무도회가 열립니다.
예전에 이 댁의 무도회에서는 대장이나 남작이나 해군의 사령관들이 와서 춤추었지만 이제는 우체국원이나 역장 같은 사람이나 모시러 가야 한다. 그런 사람들도 선뜻 나와주지 않으려 하니 원책이라.
가예프는 경매장에 가 있었고 라네프스카야는 경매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절망적인 불안 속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윽고 가예프와 로파힌이 들어오는데 가예프는 경매의 결과를 이야기할 기운도 없이 눈물만 흘리고 있습니다.
제가 샀습니다. 경매장에 가보니 데리가노프 녀석이 버티고 있었어요. 가이프는 1만 5천 루블밖에 없었는데 데리가노프는 처음부터 3만을 걸었지요. 이건 안 되겠다 생각해서 저는 4만을 걸었지요. 저쪽에 5천씩 올리고 저는 1만씩 올려서 결국 9만 루블로 낙찰됐지요. 벚꽃 동산은 내 것이요. 꿈이 아닐까? 벚꽃 동산이 내 것이 되다니. 악대를 불러 실컷 떠들어주게. 로파힌이 벚꽃 동산에 도끼를 대면 나무들이 땅바닥에 텅텅 쓰러진단 말이야. 얼마 안 가 별장이 쭉 들어서고 손자들과 증손자들은 새로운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겠지.
부인은 의자에 몸을 떨어뜨리고 울고 있는데 로파힌은 나무라듯이 말합니다.
마님, 제 말씀을 듣지 않아 이젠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일들이 빨리 끝나 버렸으며, 이런 어처구니 없는 불행한 생활이 어서 끝나 버렸으며.
아냐가 와서 울고 있는 어머니를 위로합니다.
소중하고 너그럽고 아름다운 엄마, 괜찮아요. 벚꽃 동산은 팔렸지만 울지 말아요. 엄마의 생활은 아직 남아있지 않아요. 엄마의 고운 마음씨도 남아있지 않아요. 나와 함께 가요. 이것보다 더 아름다운 뜰을 만들어요.
제1막과 같은 무대이지만 커튼도 없고 가구들은 쓰레기처럼 구석에 쌓여있는데 벌써 가을로 사람들은 쓸쓸히 정든 집을 떠나갑니다. 부인은 자기에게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지난날의 애인을 찾아 파리로 가게 되었고 아냐는 페테르부르크의 여학교로, 트로피모프는 대학으로 떠납니다. 바랴는 딴 집의 가정부로 옮기고 가예프는 월급쟁이로 은행에 취직하여 읍으로 나갑니다. 농부들이 작별 인사를 하러 왔는데 울지는 않고 있지만 새파랗게 얼굴이 질려 말도 못하는 라네프스카야 부인은 지갑에 들었던 돈을 모두 털어 그들에게 나눠줍니다. 가예프가 나무라지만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다들 뿔뿔이 이 집을 나가자 부인과 가예프만 남았고 두 사람은 서로 얼싸안고 소리를 죽여 흐느껴 웁니다.
와우, 내 아름답고 정다운 벚꽃 동산. 내 생활, 내 청춘, 내 행복, 안녕.
아냐가 밖에서 즐거운 목소리로 엄마를 부릅니다.
또 한 번 마지막으로 이 벽과 유리창을 봐야지. 이 방은 돌아가신 어머님께서 즐겨 거닐던 곳이야.
아냐의 재촉하는 소리가 또 들리고 그들이 나가자 무대는 공허해지고 사방의 문짝에 쇠를 잠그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윽고 마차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고 주위는 고요해지는데 고요한 가운데 벚꽃나무를 베어내는 도끼 소리가 적막하게 들려옵니다.
발자국 소리가 나더니 병원에 갔던 늙은 머슴 필즈가 나타나 비틀 걸음으로 문으로 가서 손잡이를 돌려봅니다.
쇠가 잠겼구나. 다 가버렸나 보다.
필즈가 의자에 걸터 앉았습니다.
나를 잊어버렸나 보지. 아무래도 괜찮아. 여기 이렇게 앉아있지 뭐.
필즈는 무엇인지 알아듣지도 못할 소리를 중얼중얼거립니다.
한 평생이 다 갔구나. 살아 있는지 모르게 끝났구나.
필즈가 자리에 눕습니다.
잠깐 눕기로 하자. 필지야, 너는 이젠 다 됐어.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제기랄 못난 녀석아.
필즈는 누운 채로 꼼짝하지 않고 멀리서 마치 하늘에서 떨어진 가야금줄이 끊어지는 듯한 슬픈 소리가 들리더니 점점 꺼져가고 멀리 벚꽃 동산에서 나무를 찍는 도끼 소리만이 울려옵니다.
루시안입니다. 그럼 제가 작가와 소설의 뒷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벚꽃 동산은 작가가 희극이라고 주석을 달고 있는데 1903년에 써서 이듬해 1월 모스크바 예술극장에서 초연된 뒤에 출간되었습니다. 남러시아의 벚꽃 동산이라는 경치 좋은 곳이 있는데 이 고장을 둘러싼 세대의 움직임이 이 희곡의 테마로 체호프의 4대 희곡인 갈매기, 바냐 아저씨, 세 자매, 벚꽃 동산 중에 하나인 사막극입니다. 체호프의 시대는 1860년대에 혁명운동이 탄압받은 후의 시기인데 그의 작품이 허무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그 시대의 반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1934년 12월에 극예술연구회에 의해서 상연되었는데 체호프의 희곡 중에서 가장 완숙한 것이라고 평가됩니다. 안톤 체호프는 러시아의 소설가 겸 극작가로 지루한 이야기, 사할린섬 등 수많은 작품을 발표했으며 19세기 말 러시아의 사실주의를 대표하는 근대 단편소설의 거장으로 꼽힙니다. 러시아 남부 타간로크에서 태어났으며 부친은 농노 출신으로 식료품 잡화상을 했는데 타간로크의 중학교에 입학해 10년간 정규교육을 받았으나 16세 때 가계가 파산하여 고학으로 중학을 졸업했습니다. 1879년 모스크바 대학 의학부에 입학함과 동시에 가족의 생계를 꾸리기 위해 신문, 잡지 등의 글을 기고하는 등으로 수입을 올렸는데 1884년 의사 자격을 얻고 졸업했습니다. 이후 점차 저속한 작품들로 대중들에게 인기를 얻었지만 작가 그리고로비치의 재능을 낭비하지 말라는 충고에 감동해 과거의 희극적 소설과 결별하게 됩니다. 1889년 형 니콜라이가 결핵으로 숨지자 다소 염세적인 세계관을 드러내기도 했으나 가까운 장래에 올 미래의 밝은 세계를 피부로 느끼고 작품 속에 그 세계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체호프는 객관주의 문학론을 주장했고 시대의 변화와 요구에 대한 올바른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 저술활동을 벌였습니다.
대초원, 갈매기, 벚꽃 동산 등 많은 희곡과 소설을 남겼는데 그의 작품은 허위를 싫어하고 인간에 대한 애정을 북돋아 밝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무나 멀게만 느껴지는 그 모든 애틋한 사랑의 감정을 다시 붙잡으려 노력하며 연약하고 미숙했던 사랑의 매듭을 단단히 하려던 맨 처음 그때처럼 고통과 실망이 씻기도록 한 번 더 노력해. 그렇게 내게 와주세요. 그대가 나를 향해 절반만 와준다면 나는 그보다 더 많이 달려가 그대를 기다릴 거예요. 팀 코너, 시가 나를 안아준다.